자, 오늘은 이제 관계사 파트 한번 해볼게요. 관계사. 자, 관계사는 이제 크게 나눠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가 있습니다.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자, 여기서 공통점이 이제 선행사를 가진다는 건데 일단 선행사에 대해서는 뒤에 설명을 하고요. 자, 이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의 이제 차이를 먼저 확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다. 영어에서 어떤 것 사이에서 관계를 지어준다는 건 접속사 역할이에요. 그래서 일단 관계란 말 자체는 접속사로 바꾸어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즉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다. 대명사는 이제 다시 말해서 명사 역할이죠. 그리고 관계부사는 마찬가지로 관계, 접속사고요. 그 다음에 대명사, 명사가 아니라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일단 접속사 연결해줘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들어갈 때 그 앞부분이 있고 그 뒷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기억해야 되는 건 여기서 이제 접속사 플러스 명사, 접속사 플러스 부사라고 하는데 이때 명사나 대명사 또는 부사가 포함이 되는 건 접속사를 기준으로 그 앞이 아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대로 이 접속사 뒤에서 포함이 된다라고 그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두 개의 가장 극명한 차이가 뭐냐면, 자, 접속사 뒤에 나오는 대명사, 이 명사는요, 문장의 주요 성분에 사용이 되죠. 주요 성분이라 하는 건 주어, 목적어, 보어요. 그죠? 자, 주요 성분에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뒤에 문장 부분에서 얘가 명사나 대명사 역할을 하나 가져와 버렸다는 건 다시 말하면 이 접속사, 즉 관계 대명사라는 이 접속사 뒤에 나오는 이 문장에서 이 부분, 그러니까 명사의 한 부분, 일부분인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빠져있다는 얘기로 또 바꿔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주요 성분이 빠져있는 문장은 절대로 완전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 된다는 얘기고요. 반면에 부사라는 것은 문장의 주요 성분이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빠지더라도 뒤에 문장 자체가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의 위치를, 그러니까 똑같은 환경에서 관계대명사 들어갈 것이냐, 관계부사 들어갈 것이냐 하는 내용을 결정하는 건 뒤에 나오는 문장 자체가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하는 내용을 가지고 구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되죠? 자, 이 부분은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특히 이제 고등학교 수능 모의고사 쪽 가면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 다뤄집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은 이제 여기서 선행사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관계대명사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까 이제 잠깐 얘기한 것처럼 얘들 둘의 공통점은, 관계사의 공통점은 앞에 선행사란 걸 가진다라고 했어요. 자, 선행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의를 내리면 관계사, 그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할 것 없이 관계사 앞에서 관계사가 이끄는 절, 관계사절의 수식을 받는 명사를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관계대명사 앞에 관계사 앞이다. 수식을 받는 명사다 하는 게 중요해요. 되죠? 요 부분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선행사가 뭔지 확인을 하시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관계대명사부터 정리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라는 건요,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관계대명사를 이제 결정하는 요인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관계대명사 종류. 우선은 위에서 얘기했던 이 선행사의 종류에 따라서 1차적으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선행사가 이제 어떤 큰 기준을 결정을 하면 그 안에서, 자, 이 대명사라 그랬는데 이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다 했어요. 그래서 그 문장 뒤에서의 이 관계대명사 역할이 주어 역할이냐, 주격, 또는 목적어 역할이냐, 목적격, 또는 소유격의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진다는 얘기고요. 자, 선행사는요, 크게 나눠서 사람이냐 아니냐로 갈게요. 자, 사람일 때 주격은 who를 사용하고요. 목적격은 whom을 쓰는데 who도 가능하고요. 소유격은 whose로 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책에 따라서 뭐 사물, 동물일 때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해버리면 나중에 장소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이런 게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큰 틀로 사람일 때 했으니까 사람 아닐 때로 갑니다. 그러면 주격은 which고요. 목적격 모양 같습니다. which고요. 소유격은 of which 원칙인데 이것이 whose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다음. 자, 선행사가 사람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모든 명사에 관해서 가능한 것이 주격의 that, 목적격 모양 똑같이 that이고요. that은 소유격이 없어요. 그 다음에 선행사가 이제 관계대명사가 선행사를 포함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포함한다는 것은, 그러면 선행사가 다시 말해서 관계대명사 안에 포함이 돼버린다는 건 앞에 선행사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안 나타난단 말이에요? 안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선행사가 포함이 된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선행사가 없는 경우에요. 앞에 선행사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 우리가 쓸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한 가지, what밖에 없습니다. 주격, 목적격 모양 같고요. 소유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를 자가 있으면 자로 예쁘게 표를 한번 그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나눠서 선행사에 따라서 격에 따라서 구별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제 관계대명사를 처음 배우게 되는 중학교 2학년 문법에서 학교 내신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죠. 꼭 구별해서 외우시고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이제 확인할 것은, 자, 선 하나 나눴어요. 그죠? 노란 선 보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위에 있는 세 개의 관계 대명사들과 이 세 줄의 관계 대명사들과 마지막에 있는 what의 차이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자, 눈치 빠른 사람 바로 봤을 거예요. 뭐냐? 앞에 선행사가 있는 곳과 선행사가 없는 것의 차이예요. 그죠? 자, 선행사는 뭐라 했어요? 관계사 앞에서 관계사절 수식을 받는 명사라고 했어요. 자, 그럼 다시 말해서 거꾸로 말하면 관계사가 이끄는 거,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마찬가지, 관계 뒤에 비는 관계부사 마찬가지. 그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가 이끄는 문장이, 즉 관계사절이 뭐를 앞에 나오는 명사인 선행사를 뭐 한다? 수식한다는 말이죠. 그죠? 자, 명사를 수식한다, 명사를 꾸며준다는 건 바로 형용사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품사 정리할 때 다 정리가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얘들은 뭐냐면 결국은 who, which, that 이하 얘들이 이끄는 절은 바로 형용사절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앞에 나오는 명사인 선행사를 수식하는 역할로서요. 반면에 이제 what 같은 경우에는 앞에 선행사가 없고 지가 그 선행사를 포함을 한대요. 그죠? 자, 선행사를 포함한다고 그랬는데 선행사가 뭐다? 명사다. 그죠? 선행사가 명사인데 그 선행사인 명사를 포함한다는 건 what이 명사의 역할을 가져간다는 거죠. 그죠? 따라서 what이 이끄는 절을 무조건 하고 명사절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여기까지 정리하시고요. 구체적으로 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관계대명사에서 이 각각의 선행사에 따라서 관계대명사 정리합니다. 자, 선행사가 사람일 때 첫 번째 주격에 who가 있죠. 자, 선행사가 사람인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주어 자리에 오는 who다. 그럼 관계대명사를 어떻게 이제 연결을 해서 문장 속에 집어넣을 것이냐. 자, 예문으로 바로 갑니다. I know the boy. 그리고 두 번째 문장 He likes my sister. 자, 이 문장을 우리가 일반적인 접속사로 연결해서 본다면 I know the boy. 내가 그 소년을 압니다. 그리고 걔가요. 그가 내 여동생을 좋아하네요. My sister.
자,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바꿀 수 있는 부분을 확인하자는 겁니다. 자, 뭐라 해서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라 했죠. 자, 이 두 문장에서 공통이 되는 부분은 the boy와 he에 해당하죠. 그죠? 그러면 이때 the boy 뒤에서 대명사인 he와 뭐 접속사의 and를 합해서 하나의 단어로 바꿔주시다는 거죠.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관계 대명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I know the boy. 자, 그 다음에 and he를 뭘로 바꿀 수 있을까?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인데 일단은 앞에 이제 선행사가 뭐예요? 앞에 나오는 명사가 the boy, 사람이죠? 사람이고 he가 격이 뭐예요? he. 주격, 소유격, 목적격, 주격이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and he는 주격의 사람인 who로 바뀔 수가 있다는 내용이에요. 됐나요? 자, 그 다음 남은 부분 마저 적어줍니다. Likes my sister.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보시면은 보이는 것이 바로 이제 이 who라는 거, 그죠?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그죠? 앞에 있는 the boy가 바로 선행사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결국 뭐냐면 who부터 이 끝까지의 관계대명사절이 the boy를 수식하죠. 수식하기 때문에 형용사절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하나 확인해야 될 거. 일단 관계대명사절 만든 것까지 끝났어요. 끝났는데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뒤에 likes요. 주격 관계대명사 who가 왔는데 뒤에 likes가 왔어요. 주격 관계대명사 말 그대로 얘가 주어란 말이에요. 이 주어에 대해서 동사가 뒤에 당연히 따라 나와줘야 되겠죠. 다시 말해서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동사가 따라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문제에서 한 번씩 나오는 게 뭐냐면 자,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가 나오는데 이 who라는 모양은 앞에 명사가 단수든 복수든 간에 여기서는 who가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who라는 이 단어 하나만을 보고는 우리가 여기다 likes를 적을지 like를 적을지 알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를 결정한 건 뭐냐? 바로 앞에 있는 선행사. 자, 우리가 기억할 것이요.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나오는 동사. 그죠? 줄여서 주격 관계대명사 뒤의 동사는 동사의 인칭과 수는 뭐가 그 주격 관계대명사가 가리키는 선행사가 결정한다라는 얘기예요. 되죠? 선행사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3인칭 단수의 동사 likes가 나온 겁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 나온다는 건 당연한 원리고요. 이 동사의 단복수, 인칭을 결정하는 건 선행사다라는 것까지 확인을 하는 걸로 해서 주격 관계대명사 일단 마무리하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주격 다음에 목적격으로 할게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로서 자, 원래 whom인데요. 실제로 심심찮게 who라고 사용이 됩니다. 자, 되는데 그럼 예문 한번 갑니다. The man is very kind. I 뭘까요? I like him으로 갈까요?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두 문장에서 겹치는 부분은 the man이라는 이 명사와 뒤에 him이라는 대명사죠. 자, 중간과정 요거 생략하고 바로 내려갑니다. 관계대명사 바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the man 한 다음에 이 문장 다 적어주고 나서 관계대명사를 적어줄 것이냐 하는 문제를 하나 제기를 해보면, 자, 뭐랬어요? 선행사는 관계대명사 앞에 나온다 했어요. 그죠? 자, 선행한다라는 게 앞에 나온다는 얘기죠. 앞에 나오는 명사, 뭐의 앞에? 관계대명사 앞에 나오는 게 선행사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 the man과 him이 겹친다고 봤을 때 결국은 선행사가 얘 역할을 하게 되는 건 the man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 문제 다 적고 나서 얘를 적을 것이냐. 물론 이제 회화체나 그런 데서 일부 허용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는 붙어 있는 게 원칙이에요. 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선행사에 해당할 수 있는 the man을 적은 다음에 이 문장을 바로 다 적는 게 아니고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는 이 부분을 바로 뒤로 붙여준다는 얘기죠. 어떻게? him입니다. 목적격이죠. 사람이고요. 그래서 whom이라는 관계대명사 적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얘가 포함된 이 문장을 적어야 되겠죠? I like. 그 다음에 남은 부분 is very kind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는 게 뭐냐면 선행사랑 관계대명사 붙어 있는지 확인하는 거. 선행사죠. 선행사고요. whom이 목적격 관계 대명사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는 것이 목적격 관계대명사 나오게 되면 뒤에 문장이 어떻게? 주어, 동사. 그 다음에 like 뒤에 목적 있어야 되는데 목적 자리 비어 있어야 되죠. 그죠?
빼낸 목적어가 여기에 또다시 나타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I like him이 오면 틀린다는 얘기예요. him은 whom으로 바뀌어서 왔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끼어든 관계대명사절의 이제 경우에 확인하는 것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관계대명사절 수식하죠. 당연히 형용사절로 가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확인하는 게 뭐냐면 또는 문제에서 제시된 게 뭐냐면 앞에 나오는 주어가 the man이에요. 선행사. 이것의 동사는 뒤에 나오는 is죠. 그죠? 여기서 확인하는 거 the man이 3인칭 단수고 is 제대로 왔는지 확인하라는 거예요. 우리 지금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확하게 나오겠지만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관계대명사절이 중간에 이렇게 끼어든 경우에 헷갈리게 해놓고는 the man 3인칭 단수인데 이 동사를 is가 아니라 are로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까지 확인하시고 관계대명사절이 뒤에 그냥 연결이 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중간에 끼어들어서 앞에 나오는 걸 꾸미고 나머지 문장이 뒤에 따라 나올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소유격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 다음 소유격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소유격으로서 사람일 때 우리가 whose를 사용을 하죠. 얘는 바로 갈게요. I know the boy. His father is my teacher. 뭐예요? 나는 그 소년을 아는데요. 그의 아버지가. 요 his까지만 겹칩니다. His father가 같이 겹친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요거를 소유격 바꿔주시면 I know the boy. His는 소유격인 whose. 그 다음에 나머지 그대로 father is my teacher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거 간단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나오는 the boy가 선행사가 되고요. whose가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여기 whose부터 해가지고 끝까지가 앞에 선행사 boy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다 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는 것이, 자, 요까지는 우리가 뭐냐면 선행사가 사람일 때, 그죠? 선행사가 사람일 때 우리가 이제 소유, 주격, 목적격, 소유격까지 봤던 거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선행사가 사람이 아닌 경우죠. 자, 선행사 사람이 아닌 경우에 어떻게 가느냐? 일단은 첫 번째 주격으로서 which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I saw the house. 그죠? 그리고 it was on the hill. 여기서 이제 겹치는 거는요. 우리가 찾아보면은 눈에 보이듯이 the house 그리고 그것이 언덕 위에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행사가 사람이 아닐 때, 그죠? 선행사가 사람이 아닐 때 이거를 어떻게 바꿀 것이냐? 원칙은 동일해요. 그대로 가면 됩니다. I saw the house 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선행사 사람이 아니고 주격입니다. 뭐다? which를 사용을 하는 거죠. which. 그 다음에 was on the hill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대로 보이는 것처럼 앞에 있는 the house가 관계대명사 앞에 나오는 선행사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which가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됩니다. 자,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뭐요? 동사 보이는 것까지 확실히 체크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국 이제 의미상 뭐예요? 난 보았습니다. 언덕 위에 있는 집을 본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것이 형용사절이라는 것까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요. 이제 그러니까 목적격으로 먼저 할게요. 두 번째. 목적격에서 모양 동일하죠? which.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한번 보시면은, 자, 우리가 이제 요 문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아예 외워두면, 이 예문은 좀 외워두면 좋은 게 뒤에서 몇 번 다시 똑같은 문장 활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냥 외워주시면 조금 더 편한 예문이긴 합니다. This is the house. 이것이 그 집입니다. He lives in the house. 자, 겹치는 것이 앞에 나오는 이제 the house랑, 그죠? 뒤에 나오는 the house랑 겹친다라는 거고요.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앞에 있는 문장을 This is the house 했죠? 그 다음에 he lives in 전치사 in 뒤에 목적어인 the house which로 당겨지죠. 그 다음에 he lives in은 빠지면 안 되죠. 끝까지 적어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눈에서 이제 딱 빠뜨리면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 우선 이제 the house가 선행사란 거 똑같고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란 거 똑같아요. 그런데 자, 보시면 he lives에서 이 in이 없다면 which가 올 수 있냐는 말이에요.
자, he lives 하면은 그가 살아있다는 완전한 문장인데 우리가 앞에서 이제 처음에 말했지만은 관계대명사 뒤에는 반드시 불완전한 문장, 즉 이 which가 들어갈 자리가 뒤에서 비어 있어야 돼요. 근데 얘가 없으면은 실제 which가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되죠? 근데 이 in이라는 게 있음으로 인해서 which의 자리가 뒤에 비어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이 in이 끝에 이렇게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원래 이 문장에서 왔을 때 중간에 얘가 생략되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부분인데, 자, 요거에 더불어서 이제 뭐가 가능하냐면은 결국은 이 which라는 것이 이 전치사 in 덕분에 온 거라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 문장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This is the house. 그 다음에 뒤에다 이 in 있죠. 얘가 관계대명사 which 앞으로 올 수가 있다라는 게 아주 아주 큰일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은 우리가 앞으로 이제 뒤에 얘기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 전치사 in이라는 것이 이 which 앞에 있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렇게 됐을 때 전치사의 목적어인 이것이 which로 왔을 때 in이 끝에 있을 수, 전치사 끝에 있을 수도 있고 얘가 앞으로 와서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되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요 정도 기억을 하시고요. 요 관련된 게 뒤에서 계속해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기억하시고 소유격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소유격 보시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제 사람이 아닌 경우에 우리가 of which를 사용을 하죠. 그런데 이것이 whose로도 변형 가능하고요. 그래서 I saw the house 플러스 the roof of the house was red가 되죠. 자, 집을 보았는데 그 집의 지붕이 뭐 빨간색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the house가 보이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the house만 따로 빼려고 그러니까 얘를 빼내고 났을 때 of의 위치가 좀 어색하죠. 그죠? 뭐냐면 실제로는 이 문장에서 이것이 같이 roof를 수식하는 하나의 형용사구의 역할이에요. 이런 경우에 얘들 따로 떨어뜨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of와 함께하는 the house를 of which로 바꿔서 소유격으로 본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바꿔주시면요. I saw the house. 그 다음에 house를 해서 which만 당긴 것이 아니라 of를 함께 해서 소유격의 형태로서 of which. 그 다음에 The roof was red가 되죠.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앞에 있는 것 매너 the house가 선행사고요. 그 다음에 of which가 함께 해서 소유격의 관계 대명사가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of which부터 해서 끝까지가 얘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에 해당하는 거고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위에서 뭐라 했어요? of which 대신에 whose를 사용할 수 있다 했어요. 그죠? 그러면 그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I saw the house. 그 다음 of which를 whose로 바꿉니다. Whose the roof was red. 자, 일단 여기까지 쓰면 이제 문장이 끝난 것 같아요. 그죠? of which 대신에 whose를 적었고요. 그런데 학교 내신 문제에서 주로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 이렇게 해놓고는 이 문장이 틀렸다고 얘기해요. 왜 틀렸을까요? 분명히 지금 위에 있는 거 그대로 다 했고요. of which를 whose로 바꿀 수 있다고 해서 바꿨어요. 그래놓고는 여기서는 이제 맞는 문장 골라라, 틀린 문장 골라라 해놓고는 이 문장은 틀렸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명백히 틀렸어요. 확인할 것은 whose는 소유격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my나 his나 her과 같은 소유격이라고요. 그죠? 자, 여러분 1학년 때 학교에서 이제 배운 내용 중에 my a book과 a my book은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 무슨 말 되나요? My a book과 a my book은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마찬가지로 whose the book, whose the roof. 그러니까 my the roof, the book이 안 되는 것처럼 whose the roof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안 되는지 밑에서 잠깐 설명할게요. 일단 the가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상관이 없어요. 위에서 상관이 없는데 이것이 앞에 완전한 of which 말고 완전한 소유격의 모양인 whose가 와버리게 되면 관사를 같이 못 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빼고 I saw the house whose roof was red까지 해야지 완전 문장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꿔줄 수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바꿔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관사가 없으면 상관없어요. 없는데 있다면 얘를 없애주는 이런 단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얘가 왜 안 되냐에 대해서 지금 관계대명사랑은 조금 이제 벗어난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내용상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잠깐 설명을 하면요. whose와 the, 그러니까 소유격과 관사죠. 우리가 요거는 이제 별도로 설명하는 거예요. 자, 한정사 또는 한정어라는 개념이 있어요. 자, 대표적인 것으로서 이제 우리가 지금 위에서 봤던 소유격 my, your, his, her 이런 거요. 그리고 관사 방금 봤던 an 그리고 the 같은 거야. 그죠? 그리고 some, any, this 이것의 복수형 these.
that, 그리고 이제 복수형 those, 그리고 no와 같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제 얘들이 뭐냐면 명사 앞에서 명사의 범위를 어느 정도 한정해 준 역할들을 해요. 그래서 한정사, 한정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명사 앞에 얘들이 오는 것까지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지켜줘야 되는 원칙이 뭐냐면 여기 나오는 얘들 있죠. 그러니까 얘네끼리는 다른 거랑 상관없는데 얘네끼리는 서로 겹쳐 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the some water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반면에 관사 하나에 있어서 그래서 뭐 the singer and actor 이건 가능해요. 관사가 하나는 명사 두 개 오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건 상관이 없는데 명사 하나에 대해서 앞에 있는 한정어가 두 개 겹치는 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되죠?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세요. 여기까지 같이 해서 관계대명사, 선행사 사람일 때, 사람 아닐 때 who와 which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자, 연결해서 이제 우리가 관계대명사 that으로 넘어가겠습니다.